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어요? 네. 주말에도 좀 엄청 바쁜 뭐 토요일, 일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조금 쌀쌀하네요. 그래도 좀 마지막 그 꽃샘추위인 것 같습니다. 예, 감기 조심들 하시고요. 예, 항상 안전운전, 예, 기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차량 또 K7 프리미어 차량 2.5 노블레스 차량 가지고 와봤습니다. 또 앞서서 감사 인사 한번 드리고요. 차량 또 꼼꼼하게 차근차근 차근 설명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 하나 띄우겠습니다. 예, 저희 저 와이프하고 저 탁송 이제, 예, 갖는 차량이죠. 네, 창원, 예, 경남 창원 구독자님 구매 감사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차량은요, 예, 19년 12월 등록에 20년형으로 나와 있는, 예, 기아 자동차 K7 프리미어 2.5, 예, 노블레스, 예, 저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관 바디는 이제 오로라 블랙펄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기아는 그렇게 이제 색상을 갖고 있고, 현대 같은 경우에는 블랙 다이아몬드죠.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주행 키로수는 적당한 키로수입니다. 85,200km를 주행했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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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무사고 법정보증서 발급 차량이고요. 상기 차량 출고 당시에, 예, 또 기본적으로 노블레스 옵션 자체가 뭐 전방 추돌 방지 장치라든지 뭐 전동식 파워 트렁크는 기본적으로 돼 있고요. 추가적으로 드라이브 와이즈를 선택하셨습니다. 전방 추돌 방지 장치, 차선 이탈, 후측방까지 되어 있고요. 뭐 통풍 시트 이런 부분들은 뭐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스마트키 두 개 다 커스텀 해놨고요. 신품 오일, 코일매트까지도 완벽하게 그랜다이저 커스텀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문이 불여 일견입니다. 오늘의 차량, 예, 진단 테스트, 이 말씀 한번 드리고 갈게요. 진단 테스트 이제 요 앞전 영상부터 하고 있죠. 아무래도 제가 테스트를 기본적으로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께 조금 더 이제 신뢰적인, 예, 어떤 영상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신뢰감 좀 더 나타내기 위해서 또 한 가지 더 추가해서 제가 직접, 예, 차량 진단 테스트까지 OBD 단조로 연결해서 영상을 보여드리기 때문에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차량 진단 테스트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자! 네, 구독자님, 오늘 또 기아 K7 차량이죠. 2.5 20년식의, 예, 노블레스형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 진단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차량 진단 들어갔어요. 오늘의 차량 진단해 보겠습니다. 내 차 진단하기 눌러주시고요. 상세하게 봐야 되니까 정밀 하셔가지고 동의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구독자님 지금 차량 진단이 완료가 됐고요. 상세 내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0개의 고장 코드가 발견되었죠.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현재 고장 코드 clean, 임시 고장 코드 clean, 과거 고장 코드 clean, all 양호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
Find your way into this wonderland. Cross the maze, the dark, the innocent. Chase the faith, the thrill, the heaven sent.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The labyrinth will guide you far away to a place where senses will decay. Your ghost and mind will shadow play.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Upside down. Find your way into this wonderland. Cross the maze, the dark, the innocent. Chase the faith, the thrill, the heaven sent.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The labyrinth will guide you far away to a place where senses will decay. Your ghost and mind will shadow play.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When it hurts like this. We climb the greatest heights, jump down and have a fight. And that's all we're ever like, but that can never change my mind. When it's good, it's amazing. When it's bad, it's uneasy. I wouldn't have it another way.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this. We hold each other high, but we fall a thousand times. But I never Say goodbye or ever leave this stuff behind. When it's good, it's amazing. When it's bad, it's uneasy. I wouldn't have it another way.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this.
네, 구독자님 영상 잘 보셨어요? 깔끔하죠? 깔끔하고 가격 접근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2020년형 12월, 19년 12월이니까 올해 그 10만 킬로까지, 5년에 10만 킬로까지, 올해 12월까지도 엔진 미션 주요 동력계통 부분은 기아 오토큐 서비스에서 AS를 또 받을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랜다이저표 커스텀까지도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 접근성도 괜찮고요. 구매 안 하실 이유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도 뭐 지금 좀 낮이지만 항상 저녁에 영상이 올라가니까 좋은 밤 되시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